아, 고은 씨씨로?
네.
자, 핸디 한번 볼까요? 야, 핸디가 열한 개 차이가 나네.
열한 개 뭐.
아니, 열한 개면 인간적으로 다섯 개는 잡아야.
아니, 얘, 얘는 안 쳐서 그래.
응. 아니, 안 쳐도 핸디가.
잘 안 쳐서, 잘 안 쳐서 안 줄여서 그래.
<laughs>
요즘 샷감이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야, 열한 개 차이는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하죠?
아니, 어, 그 반절은 줘야지.
아.
다 달라는 별 반절은 줘야지.
반전.
다섯 개.
아니야, 아니, 농담이야.
얘 아니야, 안 줘도.
아니, 아니, 다섯 개를 받고, 다섯 개를 받고 동타가 떨어지면 핸디 잡아준 사람이 이기는 거란 거지.
그래.
어, 그렇게는 가야 돼. 아니, 저녁 내기인데 그 세
세 개, 세 개.
그래, 세 개, 세 개,
세 개.
개 너무.
세 개, 세 개.
<laughs>
아니, 얼마 전에 질 뻔했다. <laughs> 졌, 졌어.
아이.
죽었지? 막창이야?
아니야, 벙커.
어!
아.
아!
어, 해저드.
야, 왜 이렇게 많이 나가?
Hazard.
어떡하지? 야, 첫 홀이니까 멀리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래, 첫 홀이니까.
명품샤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아니야, 멀리건 다 써도
Ready.
준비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샷하세요.
응.
이건 살았지?
그럼, 나이스지.
좋아, 좋아.
야, 이거 뒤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뒤로 들어가야 돼.
<laughs>
Fairway.
샷. 너도 막창이 아니야? 뭔가 살리겠다, 그지?
어우, 살았다, 이거. 조금 밀렸어.
Nice, nice.
이야, 나이스.
굿! 아, 나빼, 나빼.
어리샷.
아, 너무 많이 갔다. 좀 짧게 치려고 그랬는데. 둘이 있다고 생각해.
아, 짧아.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
에이.
멀리 간 거 써. 첫 홀이니까.
Hazard.
네.
응. 첫 홀이니까.
명품
Good shot. 좀 큰가?
아, 너무 강하게 쳤나봐.
그지? 조금 크다. 빼.
Apron.
많이 크네.
핀.
오, 괜찮아. 이거 거리감 맞추면 돼.
어. 아, 좀 셌나 보다.
거리만 맞추면 돼. 조금 약한가 본데?
거기서 타야지.
그래, 조금 약했다, 내 조금.
그러니까.
나이스. 좀 센 거 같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우.
아하, 아하, 셌어.
나이스.
셌어.
명품샤샤님 퍼
나이스. 오!
어우.
안 돼! 원래 첫 홀은 보기 플레이어.
명품샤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으로 가세요.
더블 보기 플레이어.
우측 끝.
오 미터.
됐어. 힘. 어, 나이스.
어? 막았다, 막았다.
막았어.
아.
그래.
나이스!
아, 좋아.
Nice par.
하나, 하나. 간신히 막았다, 간신히 막았어.
그, 아. 아, 멋있다.
아,
Rough.
정타나 정타야.
샷. 아, 낮은 탄도 괜찮아.
아.
어, 다 갔다. 볼 스피드도 괜찮은데? 육십칠이면.
명품샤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나이스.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붙었다.
후이!
버디? 아, <laughs> 나이스. 버디나 다름없지 뭐.
모르지?
짧은가 봐. 괜찮아. 짧은 괜찮아. 어, 이거 짧아도 괜찮아.
아.
괜찮은 것 같아. 거리만 맞으면.
아, 야, 씨, 요번에 좀 따라잡으려고 하니까.
아유. <laughs> 야, 내가 막은 건 아니지.
어, 좀 막은 것 같아.
<laughs> 됐어. Nice.
감사.
Nice birdie.
Nice 버디.
아, 한타 잡나 했더만 또 여기서 버디가.
아, 운이 좋았지, 운이.
아. 샷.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치는 건데.
파포니?
파파이브야. 서비스 홀 같은데?
Fairway.
파파이브 서비스 홀.
그러네.
잘 만나면 서비스 홀.
명품샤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나도 한번
Ready.
준비되면 샷하세요.
쳐보고.
음. Good shot.
우와, good shot!
Good shot 소리 나오잖아?
으!
야, 거리도 많이 갔다, 야.
으!
다 갔어, 다 갔어.
으!
오, 백오십 넘었어. 야, 이백오십사 longest.
Nice shot.
이런 데서 그 longest가 나오는데.
데이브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근데 너무 어려워.
여기?
<laughs>
어, 조금, 조금 어렵지? 땡겼어.
좋아, 좋아.
안 돼!
아, 괜찮아.
벙커 턱을 어떻게 해놔?
Bunker.
올려서
명품샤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괜찮은 것 같아. 붙었다. 붙었어.
이글.
오!
은 안 되네.
어, 이글 찬스. 나이스.
감사.
음.
Nice on.
이글해.
모르지.
아니야, 이글 할 수 있어.
데이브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
Good shot. 들어가.
오!
어, 들어간 줄 알았어, 씨.
그러게. 나 덩크인 줄 알았다.
어, 들어간 줄 알았네.
<laughs>
명품샤샤님
아, 넘어가면 안 되는데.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오!
오케이.
Nice eagle.
이글!
이야.
이야. 야, 무조건 버디로 한 타라도 줄여야 되는데?
데이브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다 썼어.
음.
음, 좌측.
막았어, 내가 막아놨어. 나이스.
좋아. 일단 한 타는 막았어. 아, 이글이야.
아, 너 일부러 수두룩하게 하잖아.
아니야. 좋아.
바람.
됐어. 아니, 됐어. 어, 좋은데?
아이, 괜히 돌렸나봐.
아, 괜찮아, 라이. 응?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좋다. 이게 더 좋은가 본데.
아, 좀 짧은 것 같아. 짧은 감이 있는데? 아, 이거 상당
나이스.
Apron.
미스인데? 너무 소용쳤는데? 좀 약하지?
아니,
괜찮아? 라이를
잘 친 것 같아. 오, 나이스,
뭐 이 정도면?
Concede.
나이스.
Par.
훌륭하지, 아주.
됐어.
힘 좋다.
버디 좋아.
힘 좋다.
어, 나이스. 금방 쫓아오는데? 어, 삼 오버에서 뭐 언더로 가고 있어.
가야지.
어?
멕시칸이 달렸는데, 멕시칸이. 씨. 치킨 먹으러 가야지.
야, 야, 연속 버디, 이글, 버디.
씨. 근데 드라이버가 오늘 안 맞아.
명품샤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이거 좋다.
죽을 것 같아. 공 맞으면 죽는다 이거.
설마.
어휴, 간신히 사네.
Rough.
명품샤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잘 맞았어요.
Good shot. 잘 갔다, 제대로 쳤다. Nice, nice.
Fairway.
아, 맞네.
아오.
적벽대전.
너무 감았나 봐. 아.
그래?
<laughs> 좋아. 괜찮아. 오, 안 돼.
카트 안 돼.
어. 내렸어.
오!
내렸어, 내렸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아우, 위쪽인데 방향이.
그래도 나이스.
응. 오, 좋아. 오, 버디 찬스야? 야, 나이스야, 나이스.
모르겠다, 야.
데이브오님 수행할
버디 찬스.
다크!
그치. 다크시 딱 나올 때 됐지.
아, 나이스.
보기 막았어.
막았어. 백 미터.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 감사, 감사.
버디.
아, 전판 더블 보기가 너무 아깝다.
봐봐, 희한하네.
어?
너 이거 피자 나오는 거 아니야?
피자! 피자!
내일 어린이날인데.
피자! 아,
에이. 어리.
아, 큰일 났다.
좋다.
땡겨졌어.
어, 땡겼어?
어, 치는데 땡겨지더라. 아.
어. 나 가만히 있었다? <laughs> 일어나.
아.
일어나, 나 가만히 있었어.
데이브오님 수행할
어! 벙커 같다. 어. 나도 땡겼어, 지금.
꼭 이런 홀들이 있어.
음. 땡기네.
넓은데.
명품샷.
열렸다. 그지, 이거 열렸지. 열리네.
이게 골프가 확실히 한 번씩이야.
<laughs> 좌우로? 좌우로 한 번씩.
Hazard.
많이 간 것 같은데? 앞으로? 넣으면 더 좋고.
짧다, 야, 씨.
아, 나 빼, 나 빼.
어.
나이스.
트리플이네, 또. 아.
나이스 아웃.
아, 너무 소심하게 쳤다.
아니야, 그래도 어디야.
아니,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약해, 약해. 많이 약해.
조금.
많이 약해.
아, 이 정도면 뭐.
맞는데, 아. 아, 갑자기.
좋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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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들어가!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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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Concede. Par.
아.
좋아.
Triple bogey.
아.
보기만 안 하면 그것만 없으면 스코어가 좋았는데.
어. 그러니까. 그래, 쳐줘야지.
이 정도만 쳐주면
잘 쳤다.
죽지는 않을 것 같아.
Fairway.
명품 샤샤님.
어, good shot.
Nice.
잘 쳤다. 이런 게 nice 소리 들어야지. Good shot, good shot.
Fairway.
어. 아유, 대가리 맞았어.
어, 대가리 맞아서 잘 갔어.
괜찮아. 어.
어, nice.
<laughs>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안 컸네. 좀 짧다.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어. 좀 짧았어.
Bunker.
다 끝이 있잖아, 우리.
그래.
어, 좋아. 아, 크다.
아.
스탑.
밥.
요런 거 한 번씩 넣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오, 됐다, 됐어. 아, nice.
음, thank you.
Concede. Par.
파만 해도 훌륭해.
아, 그럼. 음, 무조건 오케이 받는 걸 좋아해.
나도.
좋아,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아, 싱글이다, 싱글.
오, nice 파. 야, 이거 진짜 잘 막은 건데.
아, 그러니까.
오, nice. 자, 파파이브. 그렇다고 우드를 쳐야 되나? 나, 남자 뭐 있어? 가야지.
그래.
가야 돼. 오비 씨, 오비. 오, 실화냐? 안 돼, 안 돼.
내려와. 내려와!
에이.
O B.
삼을 노리지 뭐.
그래.
<laughs> 아, 좋아.
어? 이백도 안 나갈 것 같아.
아, 이백 갔지. 이백 갔지. 백구십.
백구십, 모두가 백구십.
백구십이면 됐지.
Fairway.
너무 살살 쳤나봐.
아, 그러게.
데이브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도 우드 쳤어야 되는데.
몇 메다지?
Fairway.
Good shot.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붙은 거 아니야? 붙었을 것 같은데?
들어간 거 아니야?
어? 어, nice.
아, 감사.
버디 찬스.
Nice on.
버디 찬스.
데이브오님 수행할 차
아, 좋다.
아, 덜 먹는데?
아. 어?
짧은데? 오히려?
그러네.
많이 짧네. 야, 이거 너무 설렁 쳤나?
아.
데이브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 야, 이거.
붙었어?
그치? 이 미터는 넣겠지.
이 미터. 아까 못 넣더라고.
<laughs> 어, 그러니까.
어.
<laughs> 나 불안한데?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거 넣어야 돼. 무조건 넣어야 돼.
아!
아우.
Concede. Par.
넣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그래도 기회는 있지.
마지막 홀?
어, 마지막 볼.
데이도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가 이거 또 못 넣을 수도 있어.
아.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이거 못 넣으면 씨.
Ready.
아, 설마 반컵을.
<laughs> 이거 못 넣으면.
아.
자.
Double bogey.
그러면은 마지막 홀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마지막 홀에 네가 버디하면 이겨. 내가 파하고 그러면. 그지?
네가 만약에 더블 파나?
그렇지. 더블 파는 뭐 완전히 뭐 열렸다.
아, 열렸어. 들어와.
오! 아, 야비한 작전으로 가고 싶지 않은데.
Hazard.
갑자기 우드로 바꿀 게 없다.
음.
<laughs> Good shot. 잘 쳤다. 아. 우라 우라 진짜.
Fairway.
오, 임팩 좋다. 아, 약간, 오, 밀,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밀렸다. 어, 죽지 않네.
어, 괜찮아, 괜찮아. 죽지 않았어.
에이.
Rough.
아우! 위를 이렇게 까냐?
Bunker.
데이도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기회의 끈을 지금 안 버리고 있는 것 같아.
Ready.
음, 그럼 기회 아직 있어.
그럼 사람 일은 몰라.
그럼.
갑자기 생크가 날지도 몰라.
그럼, 그럼, 그럼.
막 매너 없어, 씨. <laughs> 매너 겁나.
<laughs> 어, 씨, 갑자기 생크날 것 같지?
<laughs> 막 이래.
어? 갑자기 왜 생크날 것 같지? 어, 봐봐! 어, 씨, 진짜 생크났어.
아, 너
어?
데이도우님 수행할
내가
어떡하지?
차례입니다.
하는구나. 아, 나 쳐다봤어. 생크병 없는데, 씨.
<laughs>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생크났어. 아, 이렇게 쳐야지.
야, 이것도 모르겠다. 야, 아, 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그러니까.
야, 누는데.
야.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실화냐?
명품샤샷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실화야.
야, 생크 실화냐?
어, 실화야.
Ready.
우선은 라이를 봐.
어? 아, 좀 더. 어, 괜찮아. 어? 이러면 이러면 진짜 몰라.
이러면 몰라.
데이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가 못 넣으면. 내가 일단 넣고 나서 봐야 돼.
음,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니지. 아, 그러네.
그렇지, 내가 넣고 봐야 돼.
Ready.
어!
아우.
어!
Concede.
<laughs>
Bogey.
잠깐만, 여섯 개야?
어. 네가 넣으면 이기는 거야.
아니지.
맞아, 네가 이기면 넣으면 이기는 거야.
명품샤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면 됩니다.
어?
Ready.
니, 넣으면은 두 개잖아.
아,
아홉 개. 어? 아, 보기지, 보기. 여덟 개지.
너무 복이야?
그러니까 네가 이기는 거야.
그래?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야?
어.
아, 못 들었는데. 아, 듣고 싶은데.
야, 한번 들어봐.
Ready. Ready.
똑바로야.
명품샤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난 널 믿었어.
어, 아니야, 똑바로야.
한 컵 반을 보실게요.
이건.
아, 다음에다 똑바로.
좋아. 좋아. 됐어. 이겼어.
Bogey.
아, 찝찝한데.
졌어. 아, 졌어. 씨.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수고했어. 우와, 야, 거기서 진짜 생크가 나냐?
아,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대박.
아, 대박이다, 진짜.
아, 잘 쳤어.
잘 쳤다.
음.
아, 근데 우라는 진짜 어쩔 수 없어.
그럼 많이 쳐야지.
많이 쳐야 돼, 이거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
졌어요.
어, 누가?
내가.
어, 야, 그 센터를 못 잡았어?
<laughs> 졌어.
야, 야,
<laughs>
<laughs> 야, 참 얼차구지가 없네, 얼차구지.
흥미진진했어, 아주. 마지막 생크.